자, 모든 준비가 끝났어. 이제 남은 건 최후의 목표 차 행성을 공격하는 것뿐이요. 일단 시작하면 되돌릴 순 없어. 준비 단단히 하시오. 운명의 순간이요. 성, 지옥이 존재한다면 이런 모습이겠지. 불의 바다, 유동치는 대지, 모든 걸 태워버릴 만큼 뜨거운 공기. 다 예상한 대로야. 저그를 상대로 예상은 무슨? 놈들이 당신 생각대로 움직일 것 같소? 난저옥의 친구를 다섯 번이나 막아냈어. 너와 너의 테러리스트 친구들이. 검정이처럼 숨어 있는 동안의 말이. 장군의 능력은 잘 알고 있어. 단지 예상치 못한 상황에 부닥쳤을 때 도움을 받으려고 레이너 사령관을 불렀어. 일이 어떻게 돌아갈지 훤히 안다는 투르. 실패하지 않도록 충분히 공을 들였으니까. 그러고 보니 이번 순서는 특히 당신 마음에 들 거야. 네가 함대의 절반을 끌고 갔다는 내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냐 아버지, 전 아버지가 할수 없었던 일을 해내려 합니다. 오를전큰날 여왕을 쓰러뜨리고 자치력의 평화를 지킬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제가 당신의 뒤를 잇기에 가장 적합한 인물임을 알게 될 겁니다. 압력은 인정한다, 아들아. 하지만 이건 네 능력을 벗어나는 일이야. 이런 일을 버리기엔 경험이 부족하다. 아니, 나는 혼자가 아니야. 레이나 어쩌다가 내아들이너 같은 놈과 얽히게 되는지 몰라도 이건 알아둬라. 저 배신자 키집은 구원받을 수 없다. 너도 마찬가지고. 두고 봐야 알겠지. 이 일이 끝나면 우린 서로 후회할 것도 있고 <laughs> 내가 꿈꿔왔던 모든. 애송이가 너무 위험한 놀이를 하고 있어 알레리안 왕자님, 적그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laughs> 다른 부대와 연락이 어, 완전히 끊겨내려온다 사령부는어을지 지원이 필요하다 적은 이쪽으로 오고 있다 기체의 불에 붙었다 반복한다 모든 엔진이 작동 정지 놈들이 지상으로 쏟아져나온다 응답하라 응답하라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여기 지원이 야! 제게 정면 공격은 안 먹힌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캐리건에게 계속 휘둘리고만 있잖아 뭐 그래도 우리는 아직 살아있잖아. 지상에 겨우 내려온 병사은 사방으로 흩어진 것 같아. 여기서 당신이 겪을 수 있는 최악의 일이 죽음이라고 생각해? 당신도 곧 감염될 거야. <laughs> 곧 모두가 군단을 섬기게 될 거야. 캐리건이. 우리 머릿속에 들어오려고 한다 <laughs> 정신 똑바로 차려 이 작전을 수행하려면 생존자들을 최대한 많이 모아야 해 사령관님, 자치령 부대가 계속해서 지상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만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모두 저거에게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아, 가서 한심한 녀석들을 구해주자고 이번엔 진짜 실력을 발휘해야 돼안 그랬다간 게리건 막는 건 꿈도 못꿀거라 사 따르면 저그 병력이 수적으로 아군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 준비 완료. 맵차 행성에 착륙하는 낙하기가 있으면 알려 주게. 저그보다 먼저 낙하기를 찾아서 병력을 어느 정도만 확보하면 어떻게든 싸워 나갈 수 있을 거야. 건설 로봇 준비 완료. 뭘 날려? 어두운 말에 대장님 낙하기 착륙 예상 지점을 알아냈습니다 몇초 안에 현재 계신 곳 근처에 떨어질 겁니다 좋아, 그쪽으로 이동한다 저그보다 먼저 도착해야 해 준비 완료 계속하시죠 이 사람 내가 쏘안될거없 어, 움직여 볼까 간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너 특공대다 정말 반갑습니다. 그런데 오필드 장군님은 어디 계시죠? 당분간은 내가 지휘를 맡는다. 우리와 합류해서 같이 장군을 찾아보자고. 알겠습니다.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솜씨가 제법인데지. 도살자에게 끌려가는 줄도 모르고 다들 널 따르는군. 아무쪼록 모두내 앞에 데려와줘. 캐리건 말은 듣지 마. 정신 차리고 다 함께 여기를 빠져나갔다. 갑니다, 간다구요 자, 다음 이번엔 어디? 계속하세요. 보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어. 다음은 네. 뭔 일이 있어? 안돼 네. 안 주고? 야, 빨리빨리. 건설로봇. 빨리 아, 대장님 근처에서 낙하기를 또 하나 감지했습니다. 갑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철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철 준비 완료. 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대기 중. 그렇지. 아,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어. 니태 상태가... 이번엔 확실하겠지. 알겠습니다. <목소리> 겁니다. 잘 됐군. 굉장하군요. 맡겨만 주시죠. 예. 석검 한판 붙어볼까의 송이. 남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기대하고 있었어 이번엔 어찌 하겠지 하면 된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가까운 낙하계에 좌표를 전송합니다 군수공장을 우리 착륙지점으로 가져와 생산을 시작하도록 못 살겠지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절 몰라보십니까? 네, 대장 출동 준비 완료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 몰라. 도와주 t is your own negotiation? I'm a 땅 외관 ч и с 니다렉 i n t e g 니다메이즉 r e a 이 e 함선에 심각한 손상을 입었다. 워필드 장군 모든 자치용 군대에게 알린다. 내 함선은 지금 심각한 손상을 입었다. 아직은 버고보지만 시원히 필요하다. 지금 갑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젠장. 통신이 안되고 있어. 워필드 장군에게 가려면 저 땅굴벌레를 뚫고 가는 수밖에 없어 <laughs> 정말 대단한 침공이로군 동맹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가용한 병력을 모두 모아 워필드 장군에게 가야 합니다 워필드는 오래 버티지 못할 거야 장군과 그 부하들이 내뿜는 콤프의 냄새가 내 아이들을 유혹하겠지 네가 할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정말 말이 많군 캐리건 공포는 네가 느끼고 있겠지 <목소리> 대장님 근처에 낙하기가 또 하나 내려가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잘됐 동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그쪽 부근에 낙하기가 하나 더 도착했습니다. 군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니다 여기까지 오다니, 어리석은 것들. 동맹 <놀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붙어볼까요? 동맹이 공격 기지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방지원 대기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프레디 온라인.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람> <깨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라. 놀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시종기와 낙하기가 한대더 주변에 착륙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여기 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